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선진 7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계강자문 이렇게 나왔는데 이 계강자는 인명이죠, 당연히. 이거는 노나라, 공자님이 이제 사셨던 노나라의 대부라고 그래요. 대부. 그러니까 높은 사람이겠죠. 계강자가 이제 물었다 이런 얘기죠. To inquire, 물어보았다. 말은 빠졌지만 공자님한테 물어봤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요 제자가 나왔어요. 제자. 이건 제자는 뭐냐면 disciple 또는 그냥 student 하면 되겠죠. student. 그러니까 제자 중에서 이런 얘기죠. 이건 숙인데 이거는 이제 who예요. Who. 누가 이런 얘기죠. Who. 누가. 여기서 5번 보면 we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to do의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to be로 봐야 돼요. 무엇이다 이런 얘기죠. 호학이니까 학문을 좋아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제자 중에서, 그러니까 공자님한테 당신의 제자 중에서 누가 배우기를 좋아하느냐 그랬더니 공자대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유안회자 호학. 여기서 유는 6번이죠. 유는 영어로 보면 there was로 보면 돼요. There was. 뭐뭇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누가 있었어요? 안회라는, 여기서 이제 사람으로 봐야 되겠죠. 안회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학문 배우기를 좋아했다. 그런데 불행히, unfortunately죠. Unfortunately, 불행히도 단명, 여기서 단은, 여기 단은 여기선 동사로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to shorten, 짧게 하다 이런 얘기죠. To shorten. 그러니까 life죠. 이거는 명, 목숨을 짧게 해서 죽었다 이런 얘기죠. 죽어버렸다. 그래서 지금 이건 now죠. Now. 이거는 뭐 어조사고 지금은 이거는 뭐 then 또는 뭐 so로 보면 되겠죠. So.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not to exist. 지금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뭐 문장은 별거 아닌데 여기서 보면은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안회가 공자님 보시기에 굉장히 그 공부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는 이 문장에서 보면은 공자님이 안회에 대한 그 애정이랄까 그게 이제 드러나 있는 문장 같습니다. 그래서 7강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또 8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